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건조한 가을철에는 산불이 일어나기 쉬운데요. 산불을 발견하면 즉시 119에 신고하시고 작은 산불이라면 외투나 나뭇가지 등으로 덮어 불을 끄고 큰 규모의 산불이라면 불길을 등지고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대피하셔야 합니다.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지역 소멸 극복을 위해 평창군민들이 의견을 나누는 토론회장이 펼쳐졌습니다. 제14회 지속가능발전 강원대회 현장으로 심혜인 리포터가 안내합니다.
지난 17일 지속가능발전 강원대회가 평창군 진부면 켄싱턴 플로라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강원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지역에서 지속가능발전 목표 이행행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이 토론회에서 어떤 의제가 나오면은 저희 지속가능 발전회와 행정기관과 같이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행사를 하기 위해서 200인 토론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평창군민 200인이 참여하는 원탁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본격적인 토론에 앞서 서로의 눈을 보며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처음 만난 사이지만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 뜻을 모아 모인 만큼 평창 군민들은 서로 마음을 열고 함께 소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토론회 주제는 지역 소멸 극복을 위한 평창군민 발제 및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여한 200여 명의 군민들은 준비한 근거 자료를 제시하며 전원 입장 발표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공유했습니다.
평창은 지금 고령화가 지속되어 가고 있고 또 아이들은 사실 저출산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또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평창에서 살기가 좀 어려운 환경에 지금 저희가 놓여 있고요. 이런 부분을 사실은 행정적인 부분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같이 고민하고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토론에서 지역 주민들이 본인들의 이야기를 하고 그거에 대한 문제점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를 같이 고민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마 좋은 방안이 나와서 평창군의 제언이 될 것 같습니다.
토론회는 지역 소멸 극복을 위해 주민에게 해답을 구하는 취지로 진행됐습니다. 더불어 원탁 토론을 통해 평창의 지속 가능성과 잠재성을 진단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토론회는 우리의 미래 세대들에게 보다 나은 평창의 모습을 남겨줄 수 있도록 현 세대가 할 수 있는 의제를 찾아 발굴하고 실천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토론회 주제는 구체적으로 건강과 복지, 양질의 교육, 주민 참여, 청년 일자리와 경제 성장, 지역 재생 등 5개 분야로 나눠졌습니다. 평생 함께 해온 우리 지역이며 앞으로 더불어 살아갈 우리 지역의 문제이기에 주민들은 토론에 집중하고 열정적으로 참여했습니다. 200인의 평창 군민들은 다양한 의견을 개진함으로써 우리 지역의 문제 해결 방안을 도출하기 위해 함께 머리를 맞대며 집중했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치매센터나 건강센터가 좀 한두 군데 더 생겼으면 좋겠고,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어떤 그 군 자체에서도 그렇고 어디 뭐 공기업에서도 그렇고 좀 이렇게 좀 도와서 젊은 도시에 있는 청년 실업자들이 들어와서 좀 안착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마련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은 저희 인구 소멸이라든지 또 지역의 경제라든지 환경, 재생, 건강, 복지 이런 부분이 저희 개개인, 국민 개개인의 문제이고 개개인의 삶의 질의 향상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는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의 환경을, 나의 삶을 어떻게 바꿔나갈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는 부분이 국민들의 의견으로, 국민들의 생각으로 발전해 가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한편 이번 지속가능 발전 강원대회에는 지속가능 발전 우수 사례 소개와 특강, 환경교육활동가와 그린 리더를 위한 특강 등도 구성됐습니다. 이에 지역의 지속가능 발전 및 그 추진에 대해 논의하고 교류하는 소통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오늘 의제가 나오는 종합적인 문제를 가지고 군정 반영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생각하고 계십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군정에 보탬이 되도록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지속가능 발전 강원대회 평창군 개최를 통해 주민들이 지역의 문제를 토론하고 다양한 아이디어 도출을 통해 우리 지역이 한 걸음 더 성장 발전하는 계기가 마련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 군민들이 직접 살아오면서 겪은 이야기를 공유하고 지역 발전이라는 큰 뜻에 힘을 모은 만큼 다양하고 깊이 있는 의제가 오고 갔는데요. 평창군은 오늘을 계기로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큰 뜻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햇빛700 심혜인입니다.
지난 16일 제67주년 재향군인의 날 기념행사가 평창 향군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행사에서는 평창군 재향군인회 주관으로 향군회원, 6.25, 월남참전, 해병대 회원 등이 참여해 재향군인의 날 67주년을 기념하고 기념식 종료 후 안보견학을 함께하는 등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관계자는 국가의 미래와 국민의 안위를 위해 힘쓰는 향군 회원이 있기에 현재 대한민국이 있다며 더 튼튼하게 안보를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6일부터 5일간 2019 전국가을 초등 배드민턴 선수권대회가 평창 국민체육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전국 초등 배드민턴 선수권대회는 한국초등학교 배드민턴 연맹이 주최하고 평창군 배드민턴 협회가 주관하며 대한배드민턴협회와 평창군, 평창군 체육회가 후원했습니다. 이번 전국 선수권대회에서는 남자 초등부 35개 팀, 여자 초등부 21개 팀 등 전국 초등부 선수들 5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관계자는 전국 초등학교 선수들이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치길 바란다며 사계절 내내 국내외 스포츠인들이 즐겨 찾는 레저 스포츠 도시 평창에서 좋은 추억을 담아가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평창군은 학교 체육 활성화와 학생들의 체력 증진을 위해 인조잔디 운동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에 따르면 방림초등학교 인조잔디 운동장 조성 사업은 평창군이 강원도 평창교육지원청과 공동으로 약 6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인조잔디 운동장과 다목적 구장 등 최신식 스포츠 시설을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4일에는 지역 주민들을 초대해 준공식 및 운동회를 개최했으며 인조잔디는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화상방지용 충진제를 사용해 학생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치했습니다. 관계자는 인조잔디 운동장 조성 사업은 학생들의 건강한 생활체육 실천을 위한 것이라며 앞으로도 많은 학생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조잔디 운동장 조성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6일 하반기 희망복지지원단 슈퍼비전 2회차 교육이 평창군 문화복지센터에서 실시됐습니다. 슈퍼비전은 지역사회 내 다양한 복지기관의 슈퍼바이저를 초빙해 서비스 연계기관의 자원을 소개받고 복지 통합 사례관리 대상에 대한 개입 방법을 학습하는 교육입니다. 이날 슈퍼비전 교육에서는 통합 사례관리 방향 제시와 컨설팅이 이뤄졌고 통합 사례관리사 및 실무자 역량 강화를 위한 특강이 실시됐습니다.
관계자는 실무자의 업무 수행 역량 강화를 통해 지역사회에 질 높은 통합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지난 16일부터 18일까지 3일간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2019 대한토목학회 학술 행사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45회를 맞는 이번 행사는 대한토목학회 주관으로 건설정책포럼, 토목 관련 구조물 전시 등 다채로운 학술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평창은 각종 올림픽 시설과 기반 시설로 뛰어난 토목 기술을 증빙한 역사적 장소이기에 이번 행사가 평창에서 열려 더욱 뜻깊었습니다. 관계자는 평창의 수려한 풍광 속에서 회원들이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었다며 토목인의 긍지와 사명을 새로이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이 지난 18일 평창군 문화예술회관 일원에서 생물테러 대비 대응 유관기관 합동 모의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생물테러는 사회적 혼란이나 인명살상을 목적으로 탄저균 등의 바이러스나 세균 등을 사용해 저지르는 테러로 탄저균은 소량이라도 공기 중에 노출되면 치사율이 95%에 이르는 치명적인 생화학 무기입니다. 가상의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실전처럼 재현한 이번 훈련은 의심 상황 발생 시 초동 대응 임무 숙지 능력 향상 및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으로 유사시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고자 실시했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모의 훈련을 통해 긴급재난 대응 시 역량을 강화할 수 있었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상황에 대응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훈련을 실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은 2020년 친환경 청정사업에 확정돼 친환경 미생물 배양센터 건립을 추진합니다. 친환경 미생물 배양센터는 배양실, 실험실, 원료 및 자재 보관 창고 등을 만들고 주요 설비 및 장치로는 자동 멸균 배양기, 저장 혼합 탱크 등을 설치합니다. 친환경 미생물 배양센터에서 생산하는 미생물은 관내 전 농가에 2022년부터 공급할 계획입니다. 연간 200톤의 미생물을 생산하고 농약을 절감해 수질오염을 줄이고 소득 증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친환경 미생물 배양센터 설치로 환경 보전형 농업이 실천 가능해졌다며 수질 개선 및 안전농산물 생산과 농가 소득을 올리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이 관광객을 위한 관광지 및 숙박정보 안내 리플릿을 제작합니다.
리플릿에는 평창군 주요 관광지에 대한 설명과 지역축제, 위치도, 숙식 정보 등을 게재해 관광객들에게 보다 자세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번 리플릿에는 QR코드와 할인권이 첨부돼 있어 정보를 신속하게 찾을 수 있으며 평창관광협회 회원사 숙소를 이용하는 관광객들은 할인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계자는 평창을 찾는 관광객들이 쉽고 편리하게 숙식을 해결할 수 있게 리플릿을 만들게 됐다며 많은 방문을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평창군 문화예술재단은 2019 평창관광아카데미의 본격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평창관광아카데미는 11월 14일까지 운영되며 관광 분야 전문가 특강 6회와 현장학습 2회로 구성됐고 콘텐츠 개발, 기획서 작성, 멘토 컨설팅 등 실무에 활용 가능한 수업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용평면 새마을지도자협의회는 용평면 금송회관에서 사랑의 김장김치 담그기 행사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개최된 김치 담그기 행사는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진행하는 행사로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독거노인 가구를 집집마다 방문해 사랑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지난 15일 평창군 의회는 2019 하반기 군정 주요 사업장 현지 확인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10월 10일 제249회 임시회를 개원한 평창군 의회는 10월 18일까지 조례 안건과 군정 주요 사업장 현지 확인, 평창군이 제출한 동의안 등의 안건을 심사 의결했습니다. 지난 15일 평창군 자원봉사센터는 진부면 사무소 대회의실에서 2019년 5개 시군 자원봉사센터 관리자 워크숍을 개최하고 자원봉사센터 간 정보 공유 및 자원봉사 활성화 방안에 대한 토의를 진행했습니다. 해피700 평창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